시에요?
네.
<coughs>
서버에도 괜찮고 북쪽도 괜찮고 아니면 뭐.
서버니는 좀 많을 것 같아요, 경쟁자가.
못 갈 것 같은 서버니? 그래서
서버니 바로 위로 지나가잖아. 서버니? 서버니 바로 위로 지나가잖아.
서버니 괜찮네.
네.
여기로 가잖아, 노란색.
아니야, 노란색은 아니야.
살짝 밑에 이 정도.
어, 살짝 밑에.
그 중간 아니야? <laughs>
이쯤, 이쯤, 이쯤 아니 이쯤.
그래. 그럼 어디 가는 거야, 우린? 여기?
서버니 가자.
서버니 간다고?
어,
그래.
한 팀 있어요.
한 팀, 두 팀일 것 같은데.
그래요. 하나.
동쪽으로 갈까요?
네.
동쪽? 동쪽이 어디지?
네, 네가 봤을 때 먼 쪽.
어, 하나 동서에 깔렸는데?
저거 빠른데, 얘네 빨라. 근데 서쪽에 떨어졌어. 빠른데 서쪽에 떨어졌어.
그쵸.
예.
동쪽도 한 명 있어요. 아니구나.
아니, 한 명 있어요, 맞아요. 얘 뭐야?
동쪽에 세 명 있다. 누군지 모르겠다.
얘는 그거 같은데? 그 없는 애 같은데? 저 잘못하면 초반에 죽을 것 같은데요?
저 총이 안 나와요. 총이 안 나와.
저 M16 먹었어요. 공격 받으시는 거예요?
다른, 아니에요. 다른 팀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꽤 복잡한데? 뭔가?
두 팀이구나.
그런 것 같아요. 하나 잡았어요.
나이스.
창문 누가 깼나?
아니, 너 쪽으로 가?
쉣. 아니야, 됐어. 커버 될 것 같아.
다 너무 떨어져 있는데?
어,
아, 그래요? 어디 계세요?
전 북쪽에 있어요.
저 북쪽으로 붙을게요, 그러면.
일로,
근데 그 중간에 애들 많아요.
아, 그래요?
최소 두 놈 떨어졌어요.
분단됐어?
두 놈 떨어졌어요.
나 있는데 두 명 있었어. 근데 두 명이 너한테 갔는지 모르겠다.
내려갈까? 하면 대태형 우리가?
일단 근처에서 창문 깬 소리 듣긴 했거든요.
일단 발소리 안 들리는데.
저도 발소리 못 듣고 있어요.
M16 스카.
어? 이 근처에 있다.
아, 내가 그쪽으로 붙는 게 낫겠는데?
한 이쯤에 있는 것 같아. 발소리가.
지금 그 AR 여기 많아요.
발소리,
어? 있다.
아.
여기 왔어. 카페 왔어. 카페 왔어.
카페?
어.
발소리 온 곳에서 들려. 어!
죽였어.
내 근처에도 있어. 지금 나 찍을게. 어!
아, 뒤에 치명님 들어가. 버티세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 잡았어요. 어, 뭐야.
아, 내가 쏜 거야.
누가 쏜 거야?
내가 쏜 거야.
자식.
너한테 쏜 건 아니야.
나 회복 좀 할게. 기절인가? 즉사야?
어? 아니, 기절해서 죽였어.
어, 나이스.
뛰어다니는데.
고스포님 혼자 계신 거 아니야?
아니야.
아, 고스포님 오셨구나. 어, 뭐야. 아, 오케이.
빨리 나.
어쩜 죽은지도 몰랐네. 조심하세요. 저 남쪽에서 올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근데 얘가 방금 창문 깨는 것 같긴 해요.
다른 서쪽에 있는 것 같다, 다른 애들은.
아, 붕대 있으세요, 혹시?
아, 있어요. 이리 들어오실래요?
어? 교회 한 명.
네네. 교회? 아, 교회. 드링크 먹어야겠네.
일로 빼.
어?
뒤치명 여기.
네네네.
아, 뭐야. 그걸 가셨네?
어, 아, 어디지? 아니, 저 다시 들어갈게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혼자 싸우고 있는 것 같아갖고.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오케이. 아직도 그 머리가 없어. <laughs>
저 건너편에 있다.
아, 얘 정리하고 먹어야겠다. 예.
이쯤에 있어요. 주황색.
아까 걔 혹시 붕대 있었어요? 아, 머리. 뚝배기 있었어요, 얘?
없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에이, 싸우고 갑시다. 길 건너 말씀하시는 거죠?
어?
네.
온다, 온다. 저기 초밥집 들어갔다, 한 명.
아, 진짜? 이 와중에 남쪽으로 보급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쪽 멀리. 그 삼거리.
두 개나 달구네요.
진짜? 아, 얘네 빨리 정리하고 가죠? 맞아, 초밥집 확인. 초밥집 문 열린 거 확인.
일로 오나요?
아직 건너진 않아요. 어, 건너려고 한다. 잡았어요. 어, 즉사지?
이 죽었네.
직사?
즉사.
즉사였는데 한 스쿼드가 단가 진짜? 그걸 모르겠네요. 그걸 모르겠어요.
즉사였을 거예요.
하...
저 드링크 4개예요. 다시 드릴게요. <laughs>
<laughs>
왜 드링크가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쟤 뭐 있어요? 쟤 총 쐈는데?
총 별로 없어요.
라이플? 그래요? 드링크 일단, 그러죠.
보급품 먹으러 갈까요?
차가 있어요, 근데?
네, 밑에 다시요.
오케이. 우리 보급품 먹으러 갔다 올게. 너 괜찮아? 너 안전한 데 있을래?
어, 나 교회 그 옥상에 있어.
어, 거기 위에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빨리 갔다 올게. 가시죠.
그냥 경기나 쓰고 있어야겠다.
아, 근데 방향 놓쳤는데?
이쯤에 있었는데.
저 그래, 산 너머 아니에요?
넘어와요?
예, 방향이, 예, 200 방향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예, 산 넘어온 것 같아. 저 산 넘어.
여기 왼쪽.
아, 오케이. 어우, 잘 보시네. 이거 핸들링 좀 달라졌죠? 안 돼.
네, 어우, 어렵네.
그러니까 전에도 이상하긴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한 느낌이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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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케이. <laughs> 자, 여기서 내려서 걸어갈게요. 혹시 모르니. 주변에 뭐 없는 것 같습니다.
하...
어그네.
어우, 어구 좋아요. 드세요.
오케이.
빨리 갑시다. 복귀.
아, 근데 그 카페 근처 두 명 떨어졌는데 한 명밖에 못 봤단 말이지.
카페 근처 다 죽었던 것 같은데 조심해 그러면. 근데 우리가 총 3명 죽였으니까 끝난 거 아닌가?
세 명이었다고 총?
저
총 3명 죽였어. 내가 3kill이야. 그럼 또 딴 사람들 죽였으면 더 많이 죽었다는 얘기잖아.
내가 두 명 죽였어.
아! 숫자가 안 맞나? 고스프님 몇 명 죽였어요?
못 죽였어요.
어, 그럼 숫자가 안 맞는데?
내가 두 명 죽였어.
조심해야겠다. 근데 카페는 고스프님이 터셨잖아.
내가 털었어.
저 안 털었어요.
잠깐만요. <laughs> 찝찝하긴 하네요.
뭘.
드링크 하나 안 가져가실래요?
아, 저, 하나, 저, 두 개 있어요.
아, 그래요? 하나 드세요.
네.
저것도 사냥하러 갈까? 대타 이번에 너도 올래 그러면? 찝찝한데?
또 떨어졌어?
어, 지금 지나가고 있어, 남쪽에.
아, 근데 아이 저거 멀어 저거.
멀진 않아요.
어, 야, 안 멀어. 봐봐.
안 멀어요. 차 금방 가요. 갈까요?
안 멀어. 가자.
그럼 갈게 그러면. 나 가방이 없는데.
빨리야, 빨리야. 가방 없어? 가면 상가방 있을 수도 있어. 거기에. 그럼 카페 아무도 안 털었다는 얘기네.
내가 털었어.
아, 오케이. 예상컨대 한 여기? 아, 뭐 보이니까 가면 되겠다.
오른쪽으로 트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경사가 좀, 다시 와서 못 올라가, 오. 찻소리인가? 찻소리 아닌가? 아니야, 안 왔어, 아직. 저 반대편 볼게요. 반대편에서 넘어오는 애들 있나?
어그.
또!
어그, 또
먹어!
또 어그.
어그.
데터야, 먹어!
또 드세요. 어그 또 드세요. 어그 또 드세요.
아, 근데 가방.
어그 두 개야, 우리. 아니, 가방이, 저거 총이잖아. 그냥 먹으라니까?
드세요, 어그.
알았어.
빨리, 빨리 먹고 빠지자.
네.
집어서 세팅하지 말고 그냥 빠져.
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뒤늦게 오는 찻소리, 찻소리.
어, 왔어, 왔어, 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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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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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집에 오시.
네.
아, 싸울까, 그냥?
싸울까요? 어딘지 아시죠? 145방향, 145방향. 145, 145. 145. 연막 쏴주네. 약간 빠져요, 약간. 연막 쏴주네.
맞죠, 그죠?
예, 왼쪽으로 돌려, 왼쪽으로 돕시다, 왼쪽으로. 얘네 이거 썼으니까 왼쪽으로. 하나 더 온다. 오토바이 서쪽. 아, 동쪽, 동쪽. 치려고 안 해. 이쪽에 있던 애들은 두 명 다 잡으신 건가요? 붙어있던 애들 두 명 잡으신 거죠?
지금 오토바이 또 온다.
네.
저기 두 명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미사?
남쪽으로 이동 중, 남쪽으로.
여기 템 많아요.
멈췄어요, 멈췄어, 멈췄어. 그냥 멈췄어. 255방향. 255방향 멈췄어요, 오토바이.
길리 슈트 있다, 얘네.
저기 쇼핑. 255방향 멈췄어요.
네.
아, 정확히 찾았다. 285, 285. 정서쪽. 우리 빵꾸났나, 저거?
오케이.
SKS.
아, 저기 보인다.
제가 좀 붙을까요?
저 저격총이에요.
오케이. 스코프도 있어요?
네.
제가 조금 붙을게요. 돌아서. 한 여기쯤?
사망.
오케이. 아, 즉사?
네, 즉사.
한 명이었나?
한 명이었어요.
제가 붙을게요.
파밍하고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오. 야, 의리 있네, 그래도.
그러니까 중국이 웬일이야.
<laughs> 치크 패드랑 이런 거 챙겨가겠습니다.
수리손잡이 필요한데 저 혹시 거기 있나요?
오, DP28. 나 이거 먹어야지. 수직 손잡이 있어요. 제가 챙겨갈게요. 여기 2렙 가방도 있어요.
네.
2렙, 야, 2렙 배낭. 너 배낭 없다며.
나 있어, 찾았어. 있어, 있어.
3렙 먹었을걸요 아마?
그래.
아, 우리 템 호화롭네요 우리.
그러니까.
서버니 가자, 다시.
오케이.
아이고.
너 아까처럼 빈집 소리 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진짜 호화롭다.
이번 판 뭐지? 불안하게? <laughs>
저 어그의 에미사예요.
저 진통제 2개요. 하나 나눠드릴게요. 없는 분.
저도 두 개.
너는?
나 붕대 10개밖에 없어.
내가 줄게. 여기, 근데, 안 털, 이거 되게 어려워졌다니까?
<laughs>
어려워. 빙판 됐어. 그러면 마을 서쪽은 쟤네가 털었고, 동쪽? 아니, 근데 서쪽 제대로 안 털었잖아, 쟤네.
현서가 너 8배율 있니?
15배율 있어요.
어, 네.
4별 드릴까요?
오, 나이스.
아니, 나 8배율 있어서.
근데 우리 안 턴 데가 있어? 여기서?
어, 북쪽 안 털었을걸?
아, 북쪽, 오케이. 잠깐 멈춰갖고 내가 구상이랑 필수 아이템들 줄게. 여기서, 여기서. 잠깐 내리자. 여기 이 안에, 이 안에.
고스폴로 와봐.
들어가서, 네,
고스폴로 와봐.
야, 여기 털렸는데?
들어가요.
여기 왜 열려있지?
여기 저기 적들
아까, 두 명이 털었을 거야.
이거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야. 그죠? 길이?
4배율 필요하신 분.
저 2배율 있으세요?
2배, 아, 아까 있었는데 버렸네. 아.
아, 아니, 아니. 4배율도 괜찮아요. 근데 얘가 쓰잖아, 데터가.
저 1124요.
네, 데터 너 안 써?
뭐?
4배율 안 써?
어, 썼어. 어, 4배율 써.
자, 이거 오! DP. 타창카, 타창카.
장거리용이 하나 필요하겠는데?
여기 다 털렸는데, 오, 어그로 장거리 돼.
레이저예요.
어그 장난 아니야.
레이저야?
1렙 헬멧.
모르는구나. 치크 패드 또 필요하신 분 있나요?
나 갑바 찾으면 좀 말해줘.
아, 오케이.
네. 2렙 갑바.
아, 오케이, 찍어줘.
찍었어요. 주황색.
여기서 누가, 오, 위에 있던 건 누가 죽였지? 장난 아니네.
걔들 싸웠던 걸걸요, 아마? 처음, 맨 처음에.
아, 지들끼리 싸웠구나.
아,
네.
오, 씨, 두 스쿼드 살아남았어, 3쿼드로. 형이 저 없잖아. 그럼 남대 없는, 아, 저건가? 아이고, 에너지 달았다. 잘못 뛰어내렸어.
위에도 시체가 있네.
레드 도트 없는 분 없죠?
네. 비행기 또 온다.
<laughs> 트레저 헌터인데?
트레저 헌터의 종말은 별로 안 좋더라고.
트레젠트 맵이네, 이번에.
아, 그렇긴 하네.
<laughs>
이거 봐야 되는데? 보고 계세요, 누가?
위에 비행기가
구상이라도 많이, 드링크라도 많이 주는 건데, 줬어.
아, 맞다. 드링크 안 줬다. 내가 구상 줬잖아, 아까. 안 줬나?
아, 구상은 하나 받았는데,
아, 와봐, 와봐. 내가 드링크 줄게. 안 보여. 아, 떨궜다. 105방향. 105방향. 나인대로 와.
음,
잠깐, 저거 좀 추적해봐야 되겠는데. 카페 앞으로 와, 카페 앞으로. 나 저거 떨어지는 것 좀 확인하게. 카페 옆에, 카페 옆.
어,
카페 북. 아, 좀 멀긴 해요. 그, 스톨버 근처, 105방향.
갈까요? <laughs>
어쩔까요? 뭐, 에미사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죠.
빨리 내놔. 내놔.
태도 봐라.
네, 에미사 있긴 해요.
아, 에미사 있어? 아, 걔네가 갖다 줬지?
네.
그럼 버리죠. 너무 멀어. 저거는 누가 갔어.
그래요.
야스나 쪽에 애들이 갔을 거예요. 야스나 쪽에.
4별 더 필요하신 분 계세요?
잠깐만.
아니요, 전 됐어.
필요 없으면 버리게요, 4별.
나 탄약이 없어요. 5탄, 8탄, 아, 7탄이래. 5탄, 5탄 있으세요, 좀?
일단, 네, 저 드릴게요. 제가.
여유분 있으시죠?
네, 많아요, 저.
오케이.
어,
아, 나 아니.
그래서 거기 내가 털었어.
4별 필요 없으시죠? 버릴게요.
어,
4배 저 있어요. 아까 주셨어.
네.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아닌가?
치크 패드는 필요 없죠? 이거.
188.
오케이.
다시 드세요.
네.
고스포 이런 거 필요하니?
우리, 뭐요?
일로 와봐. 이거.
아, 있어요, 소용.
앵글이랑 치크 패드 다 필요 없죠? 앵글이랑 치크 패드?
나 앵글 필요해.
네.
앵글. 패드.
나도 10회도 버려야지.
안피 유지가 안 되네. 자꾸 뛰어내려서 죽. 다음 원 좀 볼까요?
그냥 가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왠지 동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DP 이거 과연 제대로 써먹어 볼 수 있을 것인가?
아, 맞다.
비가 앉으면 거의 무반동인데, 누우면.
엎드리면, 네, 양각대.
엎드리면. 와, 간지나네요.
그러니까요.
집시님 이 헬멧 1레벨이네, 헬멧.
2레벨 있어요? 어디?
있었는데, 이 근처에.
진짜? 오케이.
예. 아, 어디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2레벨 여기.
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가야 돼요, 우리.
네.
이동하죠, 차 타고. 빨리.
오케이. 저 자리 잡고 가야겠구나. 차 어딨지?
여기.
아, 오케이. 스톨버스 내려온 애들도 있겠죠?
어? 이래카파가 아씨, 그냥 가야지.
이거, 아, 애매하네.
네, 위치 되게, 여기서 할까요? 일단?
어디요?
여기서 그렇게 개활지도 아니에요. 올라갈 수 있을걸? 약간 탄약 약간 부족한 것 같은데 보충하고.
하나 더 드려요?
아니야. 아, 사실 그거는 별로 없다. 괜찮을 것 같아요. 파밍 근데 안 할 거예요? 안 해도 되면은 그냥 올라가도 되는데. 근데 센터로 갈 순 없잖아.
센터로 가긴 좀 그렇잖아.
있을 수.
있을 수 있죠. 조심해야지. 문 열려있어. 하나 털렸어. 북쪽에 하나 털려있어.
털렸네.
네, 털렸어. 남아있냐가 문제인데? 조심하세요. 도로 남쪽.
아, 차 있다. 아직 차 아직 있다.
아, 그래요? 있겠네, 여기.
UAZ 있어요 저기.
그럼 이 집에 있나? 여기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이 집? 방금 이게 마이크 소리인가?
저기 차는 있는데?
그러니까.
그쵸, UAZ 차 있죠.
저기 3층 집이 제일 의심스러운데, 난. 여기 이거랑 저 건너편.
무시하고 갈까요 그냥?
뭐, 그래도 돼요.
아까 공격당하려나?
그게 문제예요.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피해 없이 정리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왼쪽 다시 뒤돌아가서 뭐 이렇게 올라가던가 이렇게 중앙 이렇게 가든가.
사건 있으세요?
없어요.
연막 뿌리고 차 타고 되고.
UAZ랑 UAZ랑 M23.
빠지고 싶으시면 빠지세요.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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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봤어. 3층.
어디요? 3층이요?
3층 집이지, 역시.
어, 3층.
나 외곽 쪽, 나는 여기 동쪽에 있을게.
수류탄 저니까 수류탄?
수류탄 던지죠? 수류탄이 최고인데. 아, 노출 안 되고 던지실 수 있어요? 거기서? 제가 엄호를 할게요.
아, 근데 저 북쪽 건물들 있어가지고 무서워요 지금.
그쵸, 그쵸. 쪽을 제가 볼게요, 그러면. 근데 도로,
아, 일로 그럼 일로 가서 넘어가서 던질게요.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 뚫려있잖아, 근데. 최소한 2층 이상에 있을 건데. 그죠? 3층이나.
3층에 있어, 일단.
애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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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 진짜 망했다. 야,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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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수류탄 하나 더 드릴게요. 여기. 내려온 소리 나요.
무서워서 내가 쫄았구나.
내렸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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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이에요. 얘네 2층에 있어. 2층으로 방금 내렸어. 계단, 2층 계단. 오케이. 방금 소리 뭐예요?
오른쪽에도 있어요. 오른쪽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남쪽 집 말이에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남쪽 집?
여기 건물 진입할까요? 3층 집?
그럴까? 하나 기절시켰다고 했잖아.
네.
사건이 없는 게 문제인데, 근데. 화장실은 제가 체크할게요. 화장실 없어요. 됐어요? 두 대? 여기 클리어.
저희 때 먹자.
여기 클리어. 어디에요?
그 바로 북쪽 집.
북쪽?
나이스. 예, 벽돌 뒤, 벽돌 뒤.
살아있어요, 아직도?
예, 숨어있어요. 벽돌 뒤 숨어있어요.
쪽집이 어디지? 쪽이면, 우리 차 있는데?
제가 보고 있는 거 바로.
아, 우리 차 있는데가 반대 남쪽?
예.
2층 집이죠, 2층 집.
2층 집 바로 앞에.
아, 2층 집 바로 앞에? 오케이.
저거, 뭐 던질 게 없는데? 지금 발소리 누구예요?
나다.
오케이.
태양 같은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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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지금 그거 섬광탄 던졌어요. 아, 나 붙어야겠다.
체력 회복했을 거예요.
그래요? 제가 고개 내밀면 바로 날려버릴게요. 그건 확실히 할 수 있어. 붙으시려면 붙으세요.
저는 한 놈뿐이죠, 근데.
네, 일단 한 명인 것 같아. 더 안 보여요. 어우, 오, 나 쏘네? 나 쏠 여유가 있어?
벽에 있어?
어, 벽에, 그 똑같아.
예.
벽 같아. 벽. 똑같은 벽이야. 똑같은 벽이야. 우리 빨리 얘 처리하고 가야겠다.
그, 음,
주황색 그 앞에 벽. 아, 시간 없다.
저도 건너갈게요.
네. 아, 잠깐, 저 지금 어머 안 되는데. 조심하세요.
네, 있다, 있다.
아, 뒤로 갔어. 건물 뒤로 갔어요. 건물 뒤. 도망간다. 건물 뒤로 도망갔어요. 아, 건물 왼쪽. 그쪽에, 고스폴님 그쪽.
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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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
나이스. 튀더라고. 전 차 끌고 갈게요. 뒤에 있던 차, 그러니까 뒤에 있던 차 끌고 걸로 갈게요.
아, 네, 네.
거기 파밍하고 계시죠?
예. 이놈 주위에 다른 놈들 파밍 못했는데.
거기 차
아, 위에 파밍해. 2층 파밍해, 지금.
파밍하세요. 저는 차만 빼놓을게요. 충분히 가요. 차를 도로로 빼놓을게요. 다음 목적지를 한 이쯤으로 잡고.
혹시 거기 파밍 다 했니? 거기에 시체들은?
위에
지금 서쪽에서 총소리 났어요.
파밍했어요. 이놈 파밍했어요. 가요, 우리 가야 돼요.
지금 서쪽에서 총소리 났어요.
네, 우리 올라가야 돼요.
근데 올라가려면 저기 그 UAZ가 낫지 않아요? 여기 동쪽에 UAZ 있어요.
네, UAZ랑 두 개 다 탈까? 두 개 다?
예, 뚜껑 있는 UAZ예요. 뚜껑 있는 UAZ.
두 개 다 타요?
그래도 되고. 근데 올라가는 게 문제라.
뭘, 두 개 다.
아!
어, 뭐야, 뭐야. 왜 치였어?
가요, 가요, 가요.
저 노란색으로 갈게요. 딴 데 더 좋은 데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증거게. 없어요? 그냥 가요, 그럼.
네, 같이 있다가 중간에
누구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줄까요? 태워요.
중간에 내려요? 지금 계속 저 아래에서 싸우는데? 주유소 있는 데서?
이제.
오케이. 우리 앞에도 있는데?
바로, 소리.
네, 맞아요. 이쪽으로 올라가죠.
어,
170 방향, 170, SKS 170 방향.
근데 가야 돼, 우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안녕하세요.
아, 봤어.
200, SW 방향.
오케이.
응, 봤어, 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남쪽에도 있는데. 아, 무시하고 가야겠다. 무시하고 언덕 아래로 내려와서 숨어야 돼.
여기 됐다.
근데 언덕 아래로 내려가면 아까 주유소에 있던 애들한테 노출되는데? 바로 앞에 있네? 우리 모르지?
우리 몰라요, 우리 몰라요. 우리 몰라요, 우리 몰라요.
근데 지금 뛰면 소리가 들릴 건데? 몰라, 몰라. 교전하느라 몰라. 제가 백업하고 있을게요.
언덕 아래, 언덕 아래.
잡았어요, 이놈은.
죽었어? 사망이야?
아니, 그 기재 사망.
그럼 뒤에 아직 안 내려온 애들 있다는 얘기잖아.
바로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아, 보인다. 보인다. SE, SE. 보여? 그냥 쏠게요.
응.
예.
SE, SE. SE. 아, 거기. 아.
저기.
네. 근데 우리 많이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오, 나이스.
기절.
쟤 잡은 거죠?
네?
기절? 방금 고개 내민 걔 잡으신 건가, SKS?
어? 예, 문 잡았어요. 맞아요.
오케이, 무시하고 내려가도 돼요. 우리 1분 남았는데 되게 많이 가야 돼요. 아, 근데 우리 방향이 있구나. 우리 115 방향 정리해야 되네. 저 집.
이놈 파미 죽은 놈. 제가 죽인 놈.
150 방향 멀리, 150 방향 멀리. 150 방향 멀리. 여기 우리 뒤쪽도 위험한데. 뒤쪽은 봐야겠다, 그냥. 우리가 쟤네 방향으로 가야 되잖아. 아, 우리 옆구리가 비었어요, 우리 문제가.
또 가야 돼요, 우리.
네네. 150 방향이에요, 150 방향. 깜짝이야. 오, 가까운데?
근데 가야 돼.
아, 그럼 지금 가자. 내려가야 되잖아, 지금. 그치, 이거? 야, 이거 언덕이야!
어, 네.
씨. 8초. 별수 없어요. 저기 개활지. <laughs> 나무를 최대한 활용합시다, 우리. <laughs> 띄엄띄엄 있는 이 나무를. 굉장히 안 좋은데? 둔덕이 그나마 희망이야, 둔덕. 뭐야, 이건? 나?
어,
이거 시선,
누가 쏘는데? 뭐
일단 들어왔네. 저 나무를 씁시다, 나무.
그 SW 방향 집에 있었거든.
아씨, 이거밖에 없어, 엄폐물이. 저 나무 써야겠다. 제가 저 앞에 나무 쓸게요, 그러면. 우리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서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있다.
그러니까. 양각이네. 쟤는 그냥 이걸 등 지고 싸워야겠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
쏠까?
서쪽? 서쪽?
사망, 사망.
오케이. 네, 먼저 드세요.
애들 4명인데. 쏠까? 아씨.
먼저 드세요. 어?
다 못해.
먼저 드세요. 동쪽 클리어. 동쪽, 다쳤어요. 동쪽은 클리어인데 남동쪽은 모르겠어.
남쪽 있어요, 남쪽. 남쪽으로 붙을게요, 저. 붙어도 되나? 저 남쪽으로 붙을게요. 잠깐, 잠깐.
세 명, 세 명, 세 명.
진짜? 그럼 이 남쪽 애들이에요, 남쪽 애들.
아, 네 명이구나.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오른쪽하고 W랑 둘 다 있을 것 같아. 방금 점령했거든요?
그러네? 얘네 어디지? 아, 남서, 남서.
저 있다. 거기 저기 그 화장실 S 방향.
S 화장실.
보인다.
이제 찍었어. 초록.
아, 저 가까운데? 저 가까운데?
기절.
저 가까운 화장실 말하는 건가? 가까운 화장실 말하는 거야?
기절. 두 명, 두 명 기절.
어, 기절.
나이스. 저 가까운 똥쑥가 말하는 거야, 저거?
네, 똥간.
어. 파란색 찍은 데.
그 안에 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그 안에, 아, 아니구나.
아니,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아, 멀리 있어. 저 가까운 게 아니라.
세 명, 세 명 남았어요. 근데 기절시켰는데, 한 놈은.
저 가까운 게 아니라 멀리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165방향, S방향, 똥간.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빵꾸 낼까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빵꾸 낼게요.
근데, NW 방향도 있을 텐데.
네.
쏜다, 쏜다, 쏜다.
어디야? 여기 아니네.
W,
아닌데? 엉뚱한 방향인데 아닌데?
아, 거기 똥간이다, 똥간. 아, 똥간 아니고 W 방향?
응, 엉뚱한 방향. 그리고 줄어들고 있어. 가야 돼.
응.
남쪽이야. 남쪽은 맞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현서방
지금 움직여야 돼. 지금 움직여야 돼. 지금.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지들끼리 교전 중이네. 같은 편 아니네. 이 변소 너머예요. 변소 너머. 레드 써야겠다. 변소 넘어. 변소 넘어서 싸워요. 마중 나가야 돼, 우리가. 앞에, 앞에, 앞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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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바로 나무.
오케이. 저 오른쪽으로 볼게요. 저 오른쪽으로 제가 돌고 있어요.
어, 있다. 아이고, 죽었네.
오.
끝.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치킨 먹었어요?
잠시만 전화 좀 받을게요.
네, 아, 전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세븐클라우드님, 이거 마우스패드 감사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전 밥 먹고, 완전 좋은데요.
괜찮아요? 쓸만해요?
지금 이것 발로 치킨 먹고.